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하루의 일과가 되어버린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인 것 같습니다. 정말 거의 매일 전해드리는 것 같네요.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유병재 씨의 SNS에 센스 넘치는 댓글을 달며 화제입니다. 지난 29일 유병재 씨는 자신의 SNS를 통해 네티즌들에게 받은 다이렉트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메시지에는 병재 오빠, 서은광 오빠와 세븐틴 오빠들 신곡 홍보해주세요. 우도환 오빠한테도 군대 가기 전에 사진 많이 올려달라고 해주세요. 강하늘 오빠한테 SNS 좀 하시라고 말해주실 수 있어요? 등의 요청이 담겼는데요. 이날 공개한 메시지 중에는 임영웅 씨 오늘 뭐 한대요? 찬원이 오빠한테 라이브 자주 해달라고 전해주세요. 등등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들을 향한 언급도 있었는데요. 이에 이를 접한 임영웅 씨도 해당 게시물에 병재님, 찬원이 혹시 자는지 물어봐 주실 수 있나요? 라는 댓글을 남겨 모두의 웃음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귀엽다 정말, 형이 왜 여기서 나와? 병재씨 얼른 알려주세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업로드를 한 임영웅은 바보야, 연습 바보 이 영상이 10시간 만에 조회수 30만을 돌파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지난 6일 경남 합천군 해인사 특설 무대에서 진행된 한국전쟁 70주년 추모음악회 무대 뒷이야기를 담은 영상으로 임영웅 씨는 밥 먹는 시간 외에는 오직 최고의 무대를 위한 연습과 준비에 모든 것을 쏟아붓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임영웅 씨는 영탁 씨와의 가거라 38선, 노사연 씨와의 바램 등 듀엣 무대를 향한 화음 연습과 단체곡을 위한 댄스 연습 등등 동작 하나하나와 음정 하나하나까지 모두 신경을 쓰며 몇 번이고 반복하는 연습벌레 임영웅 씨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야, 정말 저렇게 연습을 많이 하니까 지금의 임영웅 씨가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정말 대단합니다. 저런 건 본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대기실 침대에서도 혼자 연습을 되풀이하다가 맏형 장민호 씨와 막내 정동원 군을 붙잡아 파트너로 화음 연습을 거듭하는 등 최고의 하모니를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모습에 팬분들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와, 정말 허투루 되는 게 아무것도 없죠. 얼마나 많은 반복과 연습을 통해 저 정도가 나오는 것인지 다시 한번 대단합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촬영 중 깜찍한 매력을 보였습니다. 오늘 뉴에라 프로젝트의 공식 SNS에는 숲 3권보다도 중요한 건 영웅 뷰와 웅세권이로다. 영웅 뷰, 웅세권, 밑줄 쫙, 별표 쫙, 구해줘 홈즈, 웅코디, 임영웅, 미스터트롯 뉴에라 프로젝트라는 글과 함께 총 2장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는 MBC 예능 구해줘 홈즈를 촬영 중인 임영웅 씨와 김희재 씨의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특히 임영웅 씨가 카메라를 정확히 바라보며 깨알 같은 애교를 선보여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더운 여름 공포영화를 함께 보고 싶은 스타에서 1위를 또 질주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이원픽에서는 후덜덜 더운 여름 서늘한 공포영화를 함께 보고 싶은 스타는? 이라는 주제로 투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 오전 11시 4분 기준 임영웅 씨가 22,000표 이상을 얻으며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투표를 했다 하면 임영웅 씨가 뭡니까? 무조건 순위 안에 듭니다. 해당 투표는 오는 7월 12일까지 진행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크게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